뭐가? 함이 좀 보듬고 있자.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유, 못했다. <laughs> 엄마한테 갔다, 엄마한테. 밥 먹어. 밥 천천히 먹어. 좀 데리고 있을게. 천천히 먹어. 체하겠다. 너는 이름을 뭘로 할까? 못내미로 할까? 못내미. 못내미 좀 데리고 있을게. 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젖 먹고 있어? 어? 웃지 마. <laughs> 웃지 마. 젖도 안 나온다. 엄마 젖도 안 나오는데. 아이, 그 새끼. 어구, 엄마 찌찌 그만 먹어. 아이고, 못 살겠다. 아이고야, 웃긴다. 저거 의미라고 저렇게 핥아주고 있네. 아유, 지 새끼라고.
볼테야. <laughs> 아직도 지 새끼라고. 가만히 있어, 엄마.
인사돌? 좀 이른가 싶었는데 역시 인사돌 하길 잘했어요.
인사돌 좋아요. 잇몸 속부터 꽉 잡는 느낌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모두가 편안한 것을
오구 이겨라, 오구 이겨라, 오구 이겨라, 오구 이겨라. 오구 이겨라, 오구 이겨라.
오늘 어디로 떠나세요?
오구야, 덤벼, 덤벼, 덤벼.
어디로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죠.
아, 눈 찌른다, 이 새끼야.
당신만의 이야기가 펼쳐질 그곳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우리 새끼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우리 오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같은 곳을 향하지만 당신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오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떨리는 첫 도전, 바라던 두 번째.
볼테야! 볼테야! 들어와. 들어와, 얼른. 안 들어와? 멀리 가지 마. 앞에 있어. 줄어 먹자, 줄어. 볼테야! 들어와, 줄어 먹게. 얼른. 들어와. 멀리 가지 마. 여기 앞에 있어, 그럼. 볼테야. 다 놀았어? 오늘은 그만 나가자. 들어와, 얼른. 뭐야? 오구래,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아이고, 예뻐. 아이고, 우리 오구 예뻐.
아유, 예뻐, 우리 어구 예뻐. 어구야, 넌 밖에 안 나가고 싶지? 응? 어구, 엄마 없어도 살 수 있지?
매력있다. 노블 디자이너로 공간을 연출하는
누가 애미하고 <laughs> 새끼 아이랄까봐 둘이서 끄도 올라가 있나.
넓은 공간으로 창작 능력을 확장하며.
아이고.